계양구입니다. 인천 북부의 핵심 주거지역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인천 이 호선이 지나갑니다. 서울까지 삼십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특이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GTX-B입니다. 계양역 개통이 확정됐습니다. 강남까지 삼십 분 생활권이 됩니다. 시장은 이미 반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토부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계양구에서 가장 많이 거래된 아파트 탑텐입니다. 숫자가 말해줍니다. 시장의 방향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구축 재건축 단지부터 신축 프리미엄 단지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계양구 시장 전체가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는 작전동보 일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건축된 총 천백팔십칠 세대 여섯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오십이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가치는 작전뉴타운 재건축 수혜 가능성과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도보권이라는 입지적 강점입니다. 작전동 중심부에 위치해 계양구청, 작전초등학교, 각종 생활편의시설이 밀집한 생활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가까운 건축연한으로 재건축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으며 실제로 작전뉴타운 일대의 재정비 논의가 활발해지면서 미래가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하철역 접근성은 서울 출퇴근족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하며 계양산 자연환경도 인접해 있어 주거환경의 쾌적함도 갖췄습니다. 구축 아파트 특유의 합리적인 가격대로 실수요자들의 꾸준한 거래가 이어지고 있는 단지입니다. 구 위는 항마을 영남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건축된 총 천사십칠 세대 열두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오십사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가치는 병방동 학군 중심지의 안정적 주거환경과 재건축 가능성입니다. 병방동 일대는 계양구 내에서도 교육환경이 우수한 지역으로 평가받으며 초중고 학군이 집중되어 있어 자녀 교육을 중시하는 가족 단위 수요가 탄탄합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계산역과의 접근성으로 계양구 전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하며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도 높습니다. 준공 이십팔 년차로 재건축 추진 시기가 다가오고 있어 중장기적 관점에서 투자 가치를 보는 수요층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열두 개 동의 중규모 단지로 커뮤니티 형성이 잘 되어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대로 실거주 선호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팔 위는 도두리마을 대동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건축된 총 천이백구십구 세대 여덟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육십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가치는 작전뉴타운 재정비 핵심 위치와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인근 교통 요충지입니다. 작전동은 계양구의 중심 생활권으로 구청, 문화시설, 대형 상업시설이 집중되어 있으며 이 단지는 그 중심부의 자리에 생활 인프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천이백구십구 세대의 적정 규모로 재건축 추진 시 단지 통합 논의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으며 인근 재건축 단지들의 사업 진행 상황을 지켜보며 주민들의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계양산 등산로 진입이 가능한 거리에 있어 자연 접근성도 좋으며 서울 일 호선 직결로 도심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이십팔 년차 구축으로 합리적 가격의 실수요 거래가 활발한 단지입니다. 칠 위는 항마을 한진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건축된 총 천오백 세대 열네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육십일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 가치는 계양구 최대 규모 학군 단지의 안정성과 단지 규모에서 오는 재건축 추진력입니다. 병방동 항마을 일대는 초중고 학군이 집중된 계양구 대표 교육 환경 지역이며 천오백 세대의 대규모 단지는 재건축 추진 시 사업성 확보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열네 개 동의 탄탄한 규모로 커뮤니티 시설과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학부모 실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과의 연계로 계양구청, 계산역 상권 접근이 용이하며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이 인접해 생활 편의성도 우수합니다. 이십칠 년차 건축 현안으로 재건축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어 중장기 투자자와 실거주자 모두의 관심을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육 위는 까치마을 태화 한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건축된 총 천육백칠십사 세대 열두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육십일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가치는 작전동 최대 규모 단지의 재건축 잠재력과 지하철 일 호선 접근성입니다. 천육백칠십사 세대는 작전동 일대에서 가장 큰 규모로 재건축 추진 시 랜드마크 단지로 거듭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전역 생활권으로 계양구청, 작전초등학교, 작전시장 등 핵심 인프라가 밀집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뛰어나며 서울 도심까지 일 호선 직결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까치마을이라는 브랜드로 지역 내 인지도가 높고 대규모 단지 특유의 안정적인 관리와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년차 건축 현안으로 재건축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으며 작전뉴타운 재정비 계획과 맞물려 중장기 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 수요가 유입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오 위는 도두리마을 동남 롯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건축된 총 천이백팔십이 세대 열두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육십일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 가치는 작전동 중심부 위치와 롯데 브랜드의 관리 신뢰도입니다. 동남과 롯데가 함께 시공한 복합단지로 두 건설사의 시공력이 결합되어 구축 아파트임에도 관리 상태가 양호한 편입니다. 작전역 생활권에 속하며 지하철 일 호선 접근이 용이해 서울 출퇴근족의 선호도가 높고 계양구청과 주요 행정시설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도 우수합니다. 열두 개 동의 적정 규모로 재건축 추진 시 의사결정이 비교적 수월할 것으로 예상되며 인근 재건축 단지들과의 연계 개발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계양산 자연환경 접근성과 작전시장 등 전통 상권이 공존하는 균형 잡힌 주거환경으로 이십팔 년차 구축임에도 꾸준한 실수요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 위는 e편한세상 계양 더 프리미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건축된 총 천육백사십육 세대 열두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육십칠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 가치는 준신축 브랜드 아파트의 프리미엄과 효성동 신규 개발지의 성장 가능성입니다. 대림산업의 e편한세상 브랜드로 최신 설계와 시스템을 갖췄으며 입주 사 년차로 신축 프리미엄을 여전히 누리고 있습니다. 효성동은 계양구의 신규 개발지역으로 GTX-B 계양역 개통 기대감과 서울 칠 호선 연장 논의로 교통 호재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계양구청역과의 접근성으로 계양구 전역 이동이 편리하며 아라뱃길과 계양산 자연환경이 가까워 주거 쾌적성도 뛰어납니다. 천육백사십육 세대의 대단지 규모로 커뮤니티 시설이 충실하고 최신 아파트 특유의 평면 설계와 마감으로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준신축 프리미엄과 교통 호재가 결합되어 향후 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거래가 활발합니다. 삼 위는 제일풍경채 계양 위너스카이 비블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건축된 총 오백육십육 세대 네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칠십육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 가치는 완전 신축의 최신 주거 트렌드와 효성동 개발 핵심지의 교통 호재 집중입니다. 올해 팔월 준공된 신축 단지로 최신 설계 기준과 친환경 시스템을 완벽하게 갖췄으며 제일건설의 풍경채 브랜드로 프리미엄 주거 가치를 제공합니다. GTX-B 계양역 개통 예정 지역에 인접해 있어 향후 서울 강남까지 삼십 분대 접근이 가능해질 전망이며 서울 칠 호선 연장 시 추가 교통 호재도 기대됩니다. 오백육십육 세대의 중소형 단지로 관리가 효율적이고 공동체 의식이 강하며 네 개 동의 컴팩트한 구조로 단지 내 이동이 편리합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접근성과 함께 효성동 신규 상업시설들이 개발되고 있어 생활 인프라도 빠르게 확충되고 있습니다. 신축 프리미엄과 미래 교통 가치가 결합되어 분양권부터 실거래까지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위는 계양 효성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건축된 총 천육백육십구 세대 열여섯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팔십칠 건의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 가치는 계양구 최대 규모 준신축 단지의 안정성과 GTX-B 핵심 수혜지입니다. 서운동에 위치한 천육백육십구 세대 열여섯 개 동의 메가 단지로 커뮤니티 시설이 백화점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입주 오 년차로 신축 프리미엄을 유지하면서도 실거주 안정성을 확보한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GTX-B 계양역 개통 시 최대 수혜 단지 중 하나로 꼽히며 서울 칠 호선 연장까지 현실화될 경우 계양구 교통 허브의 중심에 자리하게 됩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과의 접근성으로 현재도 계양구 전역 이동이 편리하며 대규모 단지 특유의 내부 상가와 편의시설로 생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해링턴 브랜드의 고급 마감과 넓은 평형대 구성으로 가족 단위 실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으며 팔십칠 건의 활발한 거래량이 단지의 유동성과 안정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일 위는 제일풍경채 계양 위너스카이 에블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건축된 총 칠백칠십칠 세대 다섯 개 동 규모의 단지로 십일 개월간 백팔 건의 거래를 기록하며 계양구 최다 거래량을 달성했습니다. 이 단지의 핵심 미래 가치는 완전 신축의 최고급 사양과 GTX-B 계양역 최근접 입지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올해 팔월 준공된 따끈따끈한 신축으로 최신 건축 기준과 스마트홈 시스템을 완벽히 갖췄으며 제일건설 풍경채 브랜드의 프리미엄 라인으로 마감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효성동 개발 핵심지에 위치해 GTX-B 계양역과 가장 가까운 신축 단지 중 하나로 향후 서울 강남 삼십 분대 생활권 진입이 현실화될 가장 유력한 입지입니다. 칠백칠십칠 세대 다섯 개 동의 적정 규모로 관리 효율성과 공동체 의식을 모두 잡았으며 비블록 자매 단지와 함께 천삼백여 세대의 통합 생활권을 형성해 단지 경쟁력이 더욱 강화됩니다. 신축 특유의 깨끗한 시설과 최신 편의성, 그리고 미래 교통 가치가 완벽하게 결합되어 백팔 건이라는 압도적 거래량을 기록하며 계양구 아파트 시장의 절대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계양구 일 위 단지는 백팔 건입니다. 십일 개월간 동안 백팔 건이 거래됐습니다. 한 달 평균 십 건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유동성입니다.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습니다. 사고 싶을 때 살 수 있습니다. 이게 좋은 아파트의 조건입니다. 탑쓰리는 모두 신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준공 단지입니다. 시장이 선택했습니다. 지티엑스 수혜를 가장 크게 받을 단지들입니다. 그런데 육 위부터 십 위를 보십시오. 모두 천구백구십칠 년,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입니다. 이십팔 년차 구축입니다. 왜 거래됩니까? 재건축입니다. 작전뉴타운 재정비가 시작됩니다. 이 단지들이 수혜 대상입니다. 계양구는 지금 두 개의 시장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신축 프리미엄 시장과 재건축 기대감 시장입니다. 둘 다 수요가 확실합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